팔이
응? 해야 돼.
안 되니까 팔이 들고
팔이 더 아파.
그래. 차라리 서서 한 게 나아.
근데 이건 서서 한 것이 더 효율적.
아니 어깨가 이렇게 굽으면 어깨 더 아프다니까.
어, 어깨가 아프구만.
예.
나는 안 그래도 어깨가 그 아킬레스건인데 옛날 직업병 때문에 어깨가
그러니까 옛날에 그 쪼그리고 앉아서 이거 버무리면
작은 것도
근데 대추는 엄청 맛있을 것 같아.
아, 엄청 달더만 어제 먹어보니까 어미 너무 이거 쪼개놨다.
아니 그거 적으니까 채가
이렇게 쪼개면 안 되는데 쪼개는 것도
말을 해 말을 해줘.
너무 심하게 쪼개지 마세요. 막 찢어져요.
네, 더, 더 살살.
네.
작 조금 더 음, 길이를 좀 작게 하라 이 말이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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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좀 벌려갖고 쪼개 대가리만 살짝 넣지.
여기서 하면서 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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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개도 되니까.
대가리.
여기 하나
발로 했다. <laughs> 손이 묻어서 발로 했네 내가 또.
여기다 하나 더 누르라고 이쪽인 거.
응, 응. 얇은 건다 얇은 거.
아니 어제 적어놨어.
아, 맛있네.
네. 딱
도연해 와야겠어.
네.
계속 먹기 좋은 거.
네. 뭐, 뭐, 아, 내려줘요?
먹고 네.
네.
그래 가정집이
아 이러면서 먹었어.